자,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이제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이제 귀환하는 장면입니다. 이 보통 같으면은 수리아 안디옥이 최종 목적지가 되지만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죠. 왜죠? 바로 마게도냐에서 모은 이 헌금을 잘 전달하고요. 또 예루살렘에서 지금은 보니까 유월절은 지키지 못하지만 그 나머지 절기는 지키기 위해서 이제 서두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여행 중에 돌아가는 그 귀임, 이 여행 중에 아주 자세한 내용들을 지금 우리가 보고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 고대 사회는요, 오늘날 같이 해외여행이 자유로운 시절이 아닙니다. 게다가 통신이나 교통이 발달하던 시절이 아니죠. 그러니 지금 헤어지면 언제 만날지 기약이 없습니다. 바울과 지금 밀레도에서 에베소교회 장로들을 불러서 마지막 이 고별, 작별 인사하는, 고별 설교하는 이 장면을 지금까지 봤고요. 이 바울 일행은요, 밀레도를 떠나서 남쪽에 위치한 이 고스라고 하는 섬으로 갑니다. 이것은 어디냐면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 그가 이제 탄생한 곳입니다. 그러니 좋은 의사들이 많아요. 의술이 발달하는 곳입니다. 많은 그런 환자들이 그 섬에 몰려들었겠죠. 바울은 지금 온몸이 여러분 상처투성이 아닙니까? 여기서 좀 치료도 받고 휴양을 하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날이 밝자마자 배는 이제 고스를 출발하여 유명한 섬인 로도로 향해 갑니다. 자, 그 로도는 어디냐? 그 태양의 일조량이 엄청나게 많은 곳이에요. 화려한 이 장미꽃이 눈부시게 피어나는, 말하자면 오늘날로 치면 그 인생 컷 사진을 찍는 휴양지고 또 모든 사람들이 한 번쯤은 가고 싶어하는 그런 멋진 풍경이 있는 곳입니다. 바울은요, 여기서 좀 사진도 찍고 또 쉬어가면 좋을 텐데 스쳐 지나갑니다. 로도에서 다시 이제 배를 갈아타 바울 일행은 이제 바다라로 가는데요. 고스와 로도는요 섬이에요. 바다라는요 그 해양의 무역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수백 척의 이 상선들이 모여드는 그 해상의 교통의 그 요충지가 바로 바다라는데요. 지금 이제 그 바울이 거친 곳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소개받고 또 우리가 듣기로는 아, 뭐 그런 곳이 있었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여러분 그 시대 때 이 사도행전을 읽고 있던 독자들은요 그저 그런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도쿄, 북해도, 상해 뭐 이러면 여러분 우리가 유명한 그런 도시인 것처럼 이 귀한 그리고 유명한 이 도시를 지금 그들은 지나가고 있는 겁니다. 와, 유명한 곳에 갔네. 탄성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자, 이런 바울은요 지금 예루살렘이라는 목적지를 가기 위하여 훌륭한 도시들, 또 우리가 좀 쉬었다 갈 만한 휴양의 도시를 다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지중해를 이제 횡단해서 베니게, 그리고 그걸 거쳐가는 큰 상선을 타요. 그리고 이제 배가 이제 지중해를 쫙 지나가면서 바울이 이제 왼쪽 서쪽을 이제 끼고 돌아가는 큰 섬을 하나 바라봅니다. 그게 어디냐? 구브로예요. 근데 구브로를 배를 타고 쫙 지나가면서 바라보고 있는데 그냥 멍하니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주목하여 바라보고 있죠. 여러분, 구브로가 어떤 곳이죠? 1차 전도 여행 때 바로 바나바와 함께 첫 번째 사역지죠. 말하자면 이 바나바가 이제 사역을 하면서 동역자가 필요하니까 누가 좋을까 고민하는 중에 저 변방에 숨어 살던 다소에 있던 이 바울을 끌어올려서 지금 이 동역자로 역사의 첫 무대로 세웠던 그곳이 바로 구브로입니다. 자, 그래서 1차 전도 여행 때 마가와 바나바와 함께 사역을 하며 동역을 했던 아주 중요한 첫 사역지니까요, 잊을 수가 없겠죠. 게다가요, 이제 내가 이 이방 사람들을 위하여 로마 세계로, 헬라 세계로 내가 이제 사역을 하면서 내 이름이 지금 사울은 히브리스 이름이니까 좀 이 걸맞는 이름으로 바꿔야 되겠다. 그래서 바울로 이름을 개명한 곳이기도 합니다. 원래는 이제 바나바와 바울로 소개되다가 바나바가 이제 리더였죠. 멘토였고 바울을 이끌어주던 스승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구브로 섬에서 이제 사역을 하고 난 이후로부터 바울과 바나바 리더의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뜻깊은 곳이 바로 구브로 아니겠습니까? 비장한 각오로 지금 바울 일행은 예루살렘으로 배를 타고 가고 있는 거예요. 이 구브로 섬을 보면서 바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그래, 바로 저곳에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지. 그리고 이 13년간이나 내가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지만 지금 이렇게 내가 건재하고 있다. 예루살렘으로 가면 많은 환난과 핍박이 나를 기다리고 있겠지만, 가면 내가 결박당하겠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를 붙잡고 인도하실 거야. 그 기대와 기도를 하며 지금 감회에 젖어서 구브로 섬을 스쳐 지나가고 있겠죠. 자, 이제 바울이 탄 배는요, 일주일 만에 지중해를 횡단합니다. 그리고 화물을 풀기 위해서 버니게에 있는 두로라고 하는 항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두로도요, 최대의 그 해양 무역 도시죠. 여러분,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는요, 이 두로 지방에 있는 사람과 친했습니다. 거기로부터 백향목이라든지 기술자를 공급받아서 성전도 짓고 그리고 궁전도 짓고 했었어요. 그리고 주전 65년에 로마 제국과는요, 도시로 이렇게 편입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해양 무역 도시니까 얼마나 여러분 발달했겠어요.
여러분, 돈이 많아지면 어떻죠? 인간은 타락해요. 마태복음 7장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두로를 방문합니다. 그곳에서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냅니다. 그때부터 두로에는요, 예수를 믿는 제자들이 많아졌겠죠. 자, 사도행전 15장에도 보면 1차 전도여행을 마치며 예루살렘 공의회로 가서 선교 보고를 하는 과정 중에 두로를 거쳐요. 지금 오늘 이제 두로에서 약 한 7일간 머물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큰 상선을 갈아탈 때 짐도 내리고 짐도 올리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에 지금 이제 체류하게 되는데, 바울 일행은 이 두로, 타락한 도시, 우상이 아주 난무하는 도시, 그리고 그에 비해 또한 신자들이 힘겹게 신앙생활하고 있는 도시가 바로 두로였어요. 자, 그러면 이 바울 일행은 뭘 하고 있을까요? 보니까요, 21장 4절을 보니까 제자들을 찾아서 거기서 이레를 머물어요. 자, 그러니까 제자들을 일부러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의 믿음을 북돋아 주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해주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 바울은요, 그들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지금 그 시대의 대사도였던 바울이 나타났습니다. 두로의 제자들은요, 이야, 위대한 그 소문으로만 듣던 이 바울이 지금 우리 두로에 왔다고? 여러분, 예상이나 했겠어요? 그 당시에 무슨 이메일이 있었습니까? 아니면 뭐 전화기가 있었겠어요? 뜻밖의 사도 바울이 그 지역에 나타났습니다. 귀한 분을 만났으니까요, 얼마나 가슴이 설렜을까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더 중요한 건 뭡니까? 바울이 그들을 찾아가요. 일부러 그들을 찾아서 그들과 함께 교제하고 믿음을 북돋아주고 격려를 하죠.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요, 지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도중 하차를 할 때가 있죠. 여러분, 지금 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타락의 도시, 탐욕의 도시, 우상의 도시에서 힘겹게 제자라는 그 타이틀을 붙이고 살아가요. 신자로서 살아가는데 힘겹게 살아가는 그들에게 지금 바울 일행은요, 그들을 일부러 찾아가요. 그들이 그들에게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죠. 여러분, 자신이 겪은 이 고난 속에서 함께 하신 그 위로를 바울은요, 자신만 갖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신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지금 그 두로에 있는 제자들을 일부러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믿음으로 교제하고, 그리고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이제껏 내가 경험했던 하나님의 역사와 선교와 복음과 전도의 일들을 그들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자, 그들은요, 다시 힘을 얻고 다시 그들은 믿음의 재정비를 하여서 힘차게 신앙생활을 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그런 위로를 받고 우리만 간직하고 있는 게 아니라 공유하고 나눠주는 그 일들을 하죠.
그러면 그도 다시 일어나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왜 교회 직분자로 세워주시고 리더로 세워주시고 또 교회 안에 우리가 왜 이 믿음의 선배들로 세워주셨을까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지쳐있고 쓰러져 있는 이런 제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북돋아 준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예요? 우리가 받은 사랑, 우리가 받은 이 위로를 나만 간직하고 가두는 게 아니라 이 짧은 일주일 동안에 체류하는 이 기간에도요, 쉬지 않고 그들을 찾아 섬기고 격려하고 믿음을 격려 북돋아 줌으로 말미암아 다시 그들의 믿음을 일으켜 세웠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언제나 우리 형제들과 자매들을 위하여 그 믿음을 격려하고 믿음을 북돋아주는 그 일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 받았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요, 그들을 위해 함께 우리가 도와줄, 서로가 사랑하며 서로가 위로해주고 서로가 세워줄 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본다면요, 그 공동체는 절대 무너지지 않겠죠. 그 공동체 안에서는요, 다시 일으킴을 받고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할 거예요. 자, 4절을 보면 제자들이 어떻게 하는가? 두로의 제자들도요, 바울더러 얘기를 하죠. 예루살렘에 가지 마세요. 그 고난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당할 겁니다. 여러분, 이 헬라어 원문을 보면 그냥 이 권유한 정도가 아니라 명령을 합니다. 그래서 막 팔을 붙잡고 그의 몸을 붙잡고 진짜 절대로 가지 못하도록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두로의 제자들이 그 사실을 몰랐다면 넘어가겠지만 성령님이 알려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예루살렘의 상황이 어떠한지를 잘 알고 있죠. 그러니 그렇게 애원하죠. 여러분, 지금 이 둘의 관계는요, 10년 전에 한번 스쳐 지나가면서 만났던 사람들입니다. 바울과 지금 계속적인 교류가 있었던 그런 제자들과 또한 바울이 아니에요. 바울과 그런 친한 사람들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 주님 안에서 그들은 제자가 되었고요, 또 서로가 존경하고 서로를 마음을 이해해 주는데, 지금 우리 얼마 전에 밀레도에서 보았던 에베소교회 장로들과 바울과 나누는 사랑과 이 교제 못지않아요. 여러분, 마침내 이제 배가 떠나는 날이 되었습니다. 두로의 제자들이 성밖까지 와서 전송을 해주죠. 그리고 그 당시 최대의 그런 해운 항구 도시였던 이 두로에서요, 사람들은 막 북적였겠죠. 큰 상선이 이제 출발하니까 많은 사람들로 붐볐을 거예요. 자, 바울과 그 일행과 이 두로의 제자들은 무엇을 했는가?
여기서도요, 그 북적북적한 이 항구에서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한 장면이 있습니다. 자, 5절을 보게 되면요, 보니까 이 여러 날을 지낸 후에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아내와 자녀들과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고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어 기도하더라. 그렇죠. 지금 이 전송하는 자리에 나와 함께 가족이 나왔다 하는 거예요. 처자가 나왔다는 거죠. 여러분, 밀레도에서 에베소 장로들과 함께 주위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면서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두로의 제자들은요, 자, 그 예루살렘으로 가는 결박이 기다리고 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를 했을 거고요. 바울은 이 제자들을 위해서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이 타락의 도시에서 우상과 함께 힘겹게 싸우며 살아가는 이 제자들, 이 신자들 하나님 지켜주시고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그들을 위하여 서로 서로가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를 했겠죠. 자, 여러분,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예요? 바울 일행과 제자들 그뿐만 아니라 누가 있었다고요? 아내들과 자녀들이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두로의 제자들은 자녀들과 제자들을 함께 항구에 데려가서 바울과 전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참 귀한 결단이죠. 사도행전을 보면서 보기 드문 장면이에요. 여러분, 항상 영적인 것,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 여기 어디예요? 가족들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죠. 여러분, 오늘 이런 새벽 기도의 자리나 또는 기도의 자리나 공예배의 자리에 이 가족들과 함께 나올 수 있는 것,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내가 이 복된 길에 동참하지 못하고 그냥 남을 생각하지 않는 이기적인 이 일에 내가 지혜롭게 생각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그건 여러분 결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죠. 여러분, 오늘 여기 두로의 제자들이 했던 일처럼 당장 내 눈앞에 있는 것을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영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나의 아내와 자녀들을 함께 데리고 나와서 함께 본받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가능했을까요? 지금 그들이 7일 동안 있으면서 무엇을 했을까요? 예, 같이 있으면서 이제 부흥회를 하지 않았겠어요? 같이 있으면서 바울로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함께 영적으로 기쁨을 누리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 손에 나 자신을 맡기고 내 가족을 맡기는 그런 믿음을 가졌을 때 정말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길이 되는데요. 이 일이 그냥 되는 게 아니었죠.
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함께 온 가족이, 이 두로의 제자들이 함께 영적인 자리, 은혜의 자리에 함께 참여할 수 있던 것은 바로 7일 동안 바울과 함께 지내면서 그 진한 하나님의 복음, 은혜의 복음을 그들도 함께 듣고 함께 그 믿음의 북돋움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로의 제자들과 처자들과 이 자녀들이 받은 이 은혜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서로 작별을 나누고 또 함께 전송하는 그 자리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자녀들과 이 아내들이 억지로 끌려 나왔겠습니까? 그들도 아쉬운 마음이 있죠. 자, 이제 바울은요, 크루즈를 타고 그런 세계 여행을 하는 그런 배를 타는 게 아닙니다. 화물선, 상선을 타고 이제 죽음이 기다리는 이 예루살렘으로 그는 떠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바울의 얼굴 표정은 어땠을까요? 얼굴이 막 일그러져 있었을까요? 그 어둠의 그늘이 잔뜩 지어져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겠죠. 바울도 아주 평안했을 겁니다. 이 자신을 위해 기도해주는 이 두로의 제자들과 또 얼마 전 그 밀레도에서 함께 울며 기도해줬던 장로들의 그 기도해줬던 모습들이 내 가슴 속에 간직되고 있지 않을까요? 그래요. 그가 이제 배가 서서히 떠나갈 때 멀리 사라질 때까지 저 항구 저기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제자들과 그의 가족들을 그는 계속해서 주시하고 있을 겁니다. 그도 주님께서 이 두로의 제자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바랍니다 기도했을 거고요. 그 제자들도 함께 손을 흔들면서 바울을 향한 그런 기도의 마음으로 아쉬운 마음을 달랬겠죠. 부부끼리는 이런 말을 하지 않았을까요? 여보, 내가 그동안 너무 잘못 살았어요. 바울 선생을 보니까 내가 정말 제대로 영적으로 깨어서 내가 이제 신앙생활하며 가장의 노릇을 해야 되겠어. 그리고 부모는 자녀에게, 얘야, 내가 너에게 너무 믿음의 본을 보여주지 못했구나. 이제 내가 이 바울 선생처럼 복음을 위하여 내가 본을 보이며 살아가겠노라. 또 자녀는 부모에게, 아빠, 엄마, 이 바울 선생님과 만남을 통해서 와, 그리고 제가 이 말씀의 은혜를 받고 누리게 해주는 이 자리에 함께 참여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내가 정말 큰 깨달음을 깨달았습니다. 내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깨달았고요. 그리고 나도 바울 선생처럼 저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게요. 여러분, 이런 대화들을 나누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 일일이 다 나오지는 않지만 이런 무명의 신자들, 이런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서 두로에 있는 이 제자들과 수많은 그런 이 가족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헌신하며 지금 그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이 기독교의 역사가 지금까지 이어오고요, 이 두로라고 하는 이 타락된 도시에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함께 서로가 연합되고 한몸 되어서 그렇게 교회가 세워져 가잖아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은 매일매일 그 상황은 각자 각자 다 달라요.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우리는 어때요? 이런 영적인 관점으로 바울은 바울 나름대로 그 일행과 함께 쉬지 않고 이 제자들을 찾아서 그들을 함께 믿음으로 북돋아주고 격려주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은 또 어때요? 바울을 맞이하여서 말씀을 청종하고 듣고 또 은혜를 나눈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첫 번째로 서로에게 믿음으로 격려하고 북돋아주는 이 일에 열심을 내시고요, 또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려요. 두 번째는요, 이런 은혜의 자리에 나오는데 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나와 함께 아내와 가족들과 온 가족이 이 은혜의 자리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 힘쓰시길 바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요 우리를 어떻게 해요? 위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시고 마지막 부활의 날에 우리 모두가 다 승리를 거머쥔 그 부활의 권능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게 최종적인 오늘 우리의 목적을 삼고 우리를 신자 삼아주시고 제자 삼아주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요. 그래서 우리가 그 약속과 비전을 품고 살아갈 때 마지막 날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확인받을 뿐만 아니라 이제껏 우리가 살아온 이 모든 삶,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러움 없는 삶으로 오늘 바울이 이 귀 많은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는 그 여행 중에도 끊임없이 사람들과 만나서 은혜를 나누고 믿음의 격려를 하고 있는 것처럼, 또한 수많은 곳에 야, 이런 곳에 무슨 제자가 있겠어, 이런 타락한 도시에 무슨 희망과 소망이 있겠어. 그런데 그곳에서도 제자들이 있고 함께 믿는 가정이 있고 또 그들과 함께 기도해주는, 동역해주는 귀한 동역자들이 있었다는 사실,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에게 참된 위로가 소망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사월교회로 한몸된 믿음의 권속으로 묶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오늘 바울의 모습과 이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서로 서로에게 힘과 위로와 격려가 되어서 바울은 바울 나름대로 이 선교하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 길로 걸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로에 있는 제자들도 그 뒤에 더욱더 그런 은혜의 말씀을 붙잡고 그 자리에서 무명의 헌신자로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몸된 교회로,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그런 믿음의 역사를 이뤄내는 이 일들에 그 무명의 신자들을 사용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그런 성도로, 그런 신자로 잘 세워지셔서 여러분 가정 가정마다 믿음의 꽃을 피워내고 믿음의 열매가 풍성한 가정이 되시고 그 모든 은혜의 자리에 우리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가정이 되시고, 우리 자녀들, 우리 남편들, 우리 아내들, 우리 친지들, 가까운 모든 지인들도 이런 믿음의 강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이런 믿음에 동참하는 놀라운 일과 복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기를, 그런 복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